마가복음 1장 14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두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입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이면 묘하게 우리를 과거로 잡아당기는 감정이 하나 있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후회일 것입니다. 연말이 되면요, 우리 마음속에 야, 이거 여태까지 한 해 어떻게 살았나. 근데 후회라는 단어를요, 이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어떤 뜻이 있냐면요, 이전의 잘못을 깨우치고 뉘우침이라고 돼 있어요. 부족했던 자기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거죠. 잘 살았나? 여러분, 우리 자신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우리 가슴에 손을 한번 물어볼까요? 잘 살았나? 한번 물어볼까요? 잘 살았나? 우리 옆에 있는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실래요? 잘 살았니?
잘 살았습니까?
잘 사셨습니까? 네. 근데 이러한 질문은요, 비단 연말에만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이러한 질문은 인생의 마지막에 우리에게 꼭 주어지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잘 살았나, 못 살았나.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처럼 아, 다 이루었다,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그래, 최소한 그래, 잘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주 안에서 열심히 살았다, 이런 고백이라도 할 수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복된 인생이 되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아쉽게도 사실 숨 넘어가는 사람을 붙들고, 자, 대답 한번 해보세요. 잘 살았습니까? 못 살았습니까? 이렇게는 아무도 질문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질문은요, 맨 마지막에 죽을 때조차도 하지 못하는 질문이 스스로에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상황 자체가 사실 어울리지도 않잖아요. 당신 잘 살았습니까? 못 살았습니까? 이것이 아니라 분명 중요한데 그 질문 막상 맨 마지막 순간에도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오히려 반대로 숨 헐떡거리는 사람한테 뭐라 그러죠? 최후의 거짓말로 그 사람을 배웅할 때가 있죠. 아유, 당신 너무 잘 살았어. 당신 너무 잘 살았어. 예, 근데요, 진짜 그 사람에 대한 평가는 언제 일어나죠? 장례가 다 마친 후에 유족들끼리 아니면은 지인들끼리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야, 이 사람이 잘 살았나 못 살았나, 이것을 우리 스스로는 평가하는 것이죠. 인생의 마지막과 그리고 연말과 그리고 하루의 마지막은 닮은 것 같아요.
어떤 의미에서 닮았냐면요, 이런 의미에서 닮았죠. 여러분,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내일이 우리에게 다 당연히 주어지는 한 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에게 다 주어지지 않죠. 우리에게 주어지는 한 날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언제든지 내일이 우리 거라고 생각하면은 안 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죠. 저는 오늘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싶습니다. 한 해를 마감하고 결산하는 12월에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그 질문, 잘 살았는가? 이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한 30초만 제가 시간을 드릴게요. 2024년 어떻게 사셨습니까? 잘 사셨습니까? 한번 돌아볼까요? 사람들이 인생에서 맨 마지막에 후회한다는 것이 있는데 세 가지를 흔히들 후회한다고 합니다. 얘들아, 민규야, 태율아, 김태율. 태율이 일어나 앉아. 김태율. 태율아, 나머지 여기에 있는 계신 분들은 예배를 정말로 드리기 위해서 오신 거야. 그러니까 너가 지금 여기에서 방해하면 안 되겠지? 너도 앉아야지. 민규도 똑바로 앉아. 너 이제 초등학교 가자. 자, 인생에서 이런 후회를 한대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첫 번째부터 시작. 베풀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 맨 마지막에 인생에서 이런 후회를 한대요. 내가 베풀지 못했던 것에 대한 후회. 저도 요즘요, 인생에 제가 요즘 후회가 남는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벌써 제가 후회가 남는 일들이 있는데 어떤 게 후회가 남냐면 제가 요즘요, 말하지 않았던 것에 대한 후회가 있어요. 우리가요, 지금 베풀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 우리가 살면서 이런 것들이 후회가 된대요. 두 번째로는요, 함께 읽을까요? 시작. 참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 야, 내가 왜 그때 좀 참지 그랬어? 왜 그걸 못 참았을까? 세 번째로는요, 시작. 좀 더 행복하게 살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 내가 이렇게 좀 더 행복할 수 있었는데 스스로 내가 행복을 좀 막아섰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요, 이 생각들은요, 가만히 보니까 더 얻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가 없는 것 같아요. 더 갖지 못에 대한 후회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내가 재물을 더 가질 걸, 내가 이런 것을 더 가질 걸, 이것이 아니라요, 인생에 후회가 남는 것은 다 뭐예요? 베풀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했던 것에 대한 후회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땅에서 우리가 살면서 가장 노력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지려고 노력하죠. 근데 그런 것들이 인생의 마지막에 보니까요, 그렇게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다 깨닫는다라는 거예요. 송나라의 유학자 주자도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요. 주자가요, 맨 마지막에 인생에 대한 후회를 이렇게 정리했다 그래요. 읽어볼게요. 시작. 부모님께 더 효도하지 못한 것. 야, 내가 부모님한테 효도했었어야 되는데 효도하지 못한 것. 두 번째로는요, 가족에게 더 친절하지 못했던 것. 네, 이상하죠. 가족에게는 이상하게 더 친절하지 못한 것 같아요. 더 부지런히 배우지 않았던 것, 편안할 때 어려움을 생각하지 않아서 실패를 막지 못한 것, 부유할 때 아껴 쓰지 않아서 가난하게 된 것, 봄에 밭을 갈지 않고 씨를 뿌리지 않아서 추수할 것이 없는 가을이 된 것. 여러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후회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가만 보니까요, 인생의 기회를 잡지 못해서 부를 얻지 못해서 이런 후회보다는요, 어떤 것이 후회가 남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 후회 말고요, 후회하고 비슷한 단어처럼 보이지만 좀 다른 의미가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회개입니다. 이 회개라는 단어는 메타노에, 에노, 에오 이런 단어인데요. 이게 메타라는 단어와 노에오라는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이 메타는 뭐냐면요, 뒤에, 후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리고 노에오라는 것은요, 생각됐다, 인지됐다. 그러니까 뒤늦게 인지됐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후회하고 개념은 비슷한데 그 다음이 달라요. 후회, 인지한 후에, 후회는요, 그냥 거기서 멈춰버리는 감정적인 일이라면요, 회개는요, 그것이 아니라 돌이킴이 있는 것이죠. 돌이킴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이쪽으로 가는 것이 후에 인지가 된 거예요. 아, 잘못 가는 길이구나. 인지가 되는 순간 후회는요, 여기서 그냥 내가 멈춰버리고, 아, 내가 잘못했네. 근데요, 회개는요, 가다가 아니다 싶을 때요, 인지하고 돌아서는 개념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후회일까요? 아니면 회개일까요? 회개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요 마가복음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읽어볼게요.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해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자, 요한이 잡힌 후에 거긴 넘어가고요. 예수님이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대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르시되 뭐가 됐대요?
때가 찼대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대요. 그러니까 뭐 하래요? 회개하고 무엇을 믿으래요? 복음을 믿으래요. 이것을요, 제가요, 조금 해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해봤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때가 됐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이 이 세상에 이루어졌다. 생각을 바꾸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신 사랑을 믿고 새로운 인생을 살라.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결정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예전까지의 일들을 바라보면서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통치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으니 이제는 새로운 뜻으로 새로운 각오로 세상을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 우리 너무 복잡했죠. 나라가 너무 복잡했죠. 우리 허순이 집사님이 새벽에 저한테 만나자마자 목사님 그거 보셨어요? 들으셨어요? 저는 자고 있었거든요. <laughs> 몰랐죠. 몰랐는데 아침에 보니까 난리가 났더라고요. 계엄령, 와. 근데 우리 여기 지방에 황 목사님이란 목사님 계신데 그 황 목사님의 아들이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지금 수방사에 있거든요. 여러분, 그 영상에 보면은 영상에서 그 소화기를 막 군인들한테 쏘는 장면 국회에서 보셨나요? 소화기 막 쏠 때 그때 현민이가 어디 있었냐면은 그 대열의 맨 뒤에 있었대요. 그 대열 맨 뒤에서 있었는데 엄마한테 전화 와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엄마, 나 실탄 200발 받고 지금 출동해. 그럼 실탄 200발을 받았대요. 근데 그것을 가지고 갔는지는 제가 현민이한테 못 들어서 모르겠는데 얘가 지금 그 200발을 받은 거예요. 이걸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너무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우리나라에 이 일에 대해서 군의 어떤 장성들이 어떻게 했죠? 폭로했잖아요. 이 일들을 폭로했잖아요. 이거 누가 계획했고 누가 지시했고 누가 전화 왔고 뭐 이런 얘기들을 다 했잖아요. 여러분, 그거는 어떤 마음으로 한 걸까요? 항명이에요. 여러분, 군인한테는요, 그거는요, 지금 우리 해병대 얼마 전에 그 물에 익사해가지고 죽어가지고 막 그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얘기했다가 지금 그 사람 어디가 있어요? 그 대령 어디가 있죠? 네, 군법에 회부돼가지고요. 지금 결국에는 지금 징역을 갔나 안 갔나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내용들을 보면서도 지금 뭐 한 거죠?
결정한 거예요. 결정하고 그들이요, 정확하게 그 일들을 말하기 위해서요, 나타나가지고 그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그 사람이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요, 여러분, 만약에 크리스찬이 아니라면요, 저는 우리는 부끄러운 거죠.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면요, 그것을 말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 왜냐하면 우리가요, 이 세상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겼다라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회개는요, 그냥 우리의 마음속에 후회가 남는 인생이 아니라요, 인생을 살면서 돌이키는 것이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말하지 못했다 할지라도요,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 은혜대로 살아간 사람이라면요, 때로는 나에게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요, 그것을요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선포하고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에서 너무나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죠. 모르겠어요. 한국에 500만 얘기하는데 500만 크리스찬 중에서요, 이것을 얼마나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요, 믿음을 가지고요, 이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인생을 살래요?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신 그 사랑을 믿고 뭘 하래요? 새로운 인생을 살라. 저와 우리 모두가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그렇게 고백할까요? 새로운 인생을 사십시오. 새로운 인생을 사십시오. 특별히 2025년은요, 정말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위해서, 회개 일들이 일어나기 위해서는요, 그러니까 첫 번째 뭘 해야 될까요? 뭘 해야 될까요? 이것입니다. 멈춤입니다. 멈춤. 여러분, 멈춰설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여태까지 해왔던 일들에 대해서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요, 멈춰서는 거죠. 멈춰서는 거죠. 여러분, 근데 멈출 때요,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멈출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자의적 멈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타의적 멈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내가 스스로 멈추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멈춤은 어떤 거죠?
자이죠.
자의적 멈춤입니다. 우리가 가다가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라고 말할 때 멈춰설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인생의 멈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타의적 멈춤이 있어요. 어떤 멈춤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멈춰 세우실 때도 있고, 이 세상 가운데에서 온갖 어떤 역경 때문에 우리가 멈춰 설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성경에 따르면 인생 막대기라고 표현하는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요, 멈춰섭니다. 저와 우리 모두에게 이런 멈춰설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멈춰서지 않는 자들은요, 왜 멈춰서지 않을까요? 이 일이 그냥 옳다고 생각하고 아니면 그냥 따라가는 거죠. 그냥 따라가는 거죠. 근데 그냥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요, 멈춰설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야, 이건 아니잖아. 하나님의 말씀에 봤을 때, 야, 이건 아니잖아 라고 스스로 생각이 든다면요, 멈춰 서는 거죠. 그거는요, 앞으로 나아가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요, 방향이 잘못된 길로 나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 멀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어요. 세상의 뜻이 여기에 있어요. 그런데 멈춰서지 않고 계속 인생을 열심히 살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가다가요, 야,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고 멈춰서면요, 앞으로 나아가지 않더라도요, 괜찮아요. 하나님과 더 멀어지는 건 아니에요. 멈춰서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을까? 그리고 나서 그 길로 가는 거죠. 여러분, 그 길은요, 그 멈춰서는 일들은 우리가 영원히 해야 될 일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영원히 해야 될 일들이 계속해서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해야 될 일들이에요. 내가 정말로 제대로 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로 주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가? 여러분, 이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귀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오케스트라, 많은 이제 악기들이 맨 처음에 연주하기 전에 뭐 하죠?
조유, 조유.
뭘 하죠? 튜닝을 합니다. 예, 조율을 합니다. 조율할 때 뭘로 조율할까요? 한 음으로 조율해요. 어떤 음이죠? 라라는 음입니다. 이 라라는 음으로 조율하는 이유가 뭘까요? 모든 악기에 이 라음이 다 나기 때문이라고 해요. 이 라라는 음으로 모든 악기가 함께 다 조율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조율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실력이 뛰어난 연주자라 할지라도요, 서로 조율되지 않는다고 그러면 그 소리가 엉망진창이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열심히 부지런히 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회개하면서 때로는 그 일들에서 멈춰서고 주님의 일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경에 등장하는 사람들 가운데는요, 그러니까 흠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모두 다 흠이 있죠. 그런데 다 동일한 것이 있어요. 뭐가 있죠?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은 이들이 다 믿음의 튜닝을 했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조율을 했다라는 거예요. 가다가 아니다 싶을 때는 멈춰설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도 그렇고요, 우리 개인도 그렇고요, 가다가요, 인생을 살다가 야, 이건 아니잖아 라고 생각되어지는 순간에 멈춰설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정말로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회개는요, 신앙의 관문과 같아요. 회개 없이는 하나님의 임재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올바른 회개는 너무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 앞으로 돌아가서 우리 인생에 멈추고 주의 일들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요, 이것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니라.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두 번째는 뭐냐면 오라라는 거예요. 오라. 멈추고 끝난다면 후회죠. 하지만 멈춘 다음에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그럼 주님께서 어떻게 하신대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아멘. 저와 우리 모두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다시 한번 살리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복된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니 우리 주님 앞으로 돌아가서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정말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언제든지 늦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양은요, 누구의 음성을 듣는다고요? 목자의 음성을 들어요. 우리 수요예배 때 나눴지만요, 이 양이요, 흩어져 있는 양들이 목자가 부르잖아요. 목자가 어떤 소리로 내가지고 양들을 부르잖아요. 그러면은 양들이요, 오죠. 근데 그 목소리를 흉내내가지고 어떤 것이 불러도 양은 안 가요. 누가만 불러야 가죠? 목자가 부를 때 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에서 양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요, 누구의 음성을 듣고 살아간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간 사람이죠. 저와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믿음의 배짱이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어려운데? 이것이 아니라요, 믿음의 배짱이 있는 거죠. 진짜로요. 담대함이 있는 거죠. 우리의 마음속에 야, 나를 못 죽여! 라는 그런 믿음의 담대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겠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모두가요, 주님 앞으로 오라 하는 그 주님 앞에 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께서는요, 죽음도 생명으로 바꾸시는 분이시죠.
아멘.
그러므로 저와 우리 모두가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멈춰 세우고 주님 앞으로 나가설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요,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완악해서.
네?
완악해서.
완악해서, 맞아요. 완악해서 또요, 연약하기도 하고 또요, 우리는 근심도 많아요. 염려도 많아요. 근데 진짜로 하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요, 정말로 우리 마음속에 더욱더 큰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죠. 여러분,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의 삶의 땅을 어떻게 해야 되죠? 완전히 기경하시길 바랍니다. 나 가다가 이거 안 되겠어 그러면은 조금 손보고 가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 손보면요, 이거 나중에 또 문제가 생겨요. 이게 리모델링 했잖아요. 우리 이거 제가 그러니까 저는 교회의 구석구석 구석 구석 구석을 다 봤어요. 우리 교회 진짜 구석구석을 다 봤어요. 여기를 다 뜯어내도 저는 다 알아요. 여기에 구석구석을요. 근데 구석구석을 하는데 특별히 여러분, 제가 진짜 신경 쓴 중에 한 군데가 있어요. 어디를 신경 썼을 것 같으세요? 제가요. 여기? 여기도 신경 썼지만 여기가 춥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정말로 신경 썼던 데가 있어요. 이 맞히시는 분에게 제가 상품 좀 드리고 싶은데 아니야, 여기였죠. 어딜까요? 여기 어디? 창문? 아니에요. 비슷하긴 한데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해야 돼요.
신발장.
아니야, 아니야. 어딜까요?
중문.
아니야, 아니야.
중문.
중문 아니에요. 거기 다 아니야. 저기 맨 위에 블라인드가 달려있는 저 위에. 무슨 소리인지 모르죠. <laughs> 거기에 샤시를 하고 나서요. 샤시라고 기존에 벽이 있으면 샤시가 여기 있거든요. 이게 외벽인데요. 이 외벽하고 샤시밖에 없어요. 여기가 그냥 냅두면 여기서 바람이 그냥 여기서 황소바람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요, 제가 그 석고보드를 이제 대면서 그 안에다가요, 그 폼을 이 뿌리면 착 부풀어 오르는 폼이 있거든요. 그거를 열심히 뿌렸어요. 구석구석 다 뿌렸어요. 완전히 거기가 차고 넘치도록 꽉꽉 뿌렸어요. 왜냐면 그렇게 뿌려놔야 거기서 바람이 안 새야 여기가 춥지 않거든요. 요즘 여기가요, 새벽에 영하 6도, 7도 이렇게 떨어질 때도 여기는 몇 도인지 아세요? 여기 몇 도일 것 같으세요?
여기요? 11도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성공했죠. <laughs> 네, 11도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왜냐면요, 저기를요 꽉꽉 막았거든요. 근데 제가 만약에 저기 하기가 생각보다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 저기가 버틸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버텨가지고 이렇게 딱 고정시킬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만드는데 좀 힘들었거든요. 에이, 몰라. 대충 하지 뭐. 그랬으면요, 저기로 아마 황소바람이 막 샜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저기를 막았기 때문에 여기가 따뜻할 수 있었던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킬 때요, 야, 그냥 대충 그냥 뭐 하지 뭐, 이게 아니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는요, 완벽하게 진짜 내 삶 속에요, 좀 진짜 어떻게 보면요, 냉정할 정도로 내 삶 속에 확 돌아섬이 있어야 우리 삶 속에 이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제가 테니스 치잖아요. 제가 테니스 치는데 그래도 제가 테니스 여기 이천시 대회 나가서, 제가 말씀 안 드렸나요? 시장기 테니스 대회 나가서 제가 우승도 한 사람이에요. 대단하죠. 테니스 대회 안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거 시장기 대회 나가서 우승도 했는데, 거기에서요, 이제 테니스를 배울 때 사람들이요, 맨 처음에 배우면요, 이렇게 이렇게 배워요. 근데 나중에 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자기 폼으로 가요. 자기가 편한 대로 가요. 이 관절이나 근육이나 이런 것 따라서 자기 편한 대로 치거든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안 늘어요. 근데 그때 코치를 딱 가면요, 코치가 어떻게 가르쳐 주는지 아세요? 만약에 요 정도로 휘두르고 있는 사람한테요, 원래는 요 정도로 휘둘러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그 사람한테 어떻게 가르치는 줄 아세요? 이렇게 휘두르라고 가르쳐요. 왜 이렇게 휘두르라고 가르치는 줄 아세요? 이렇게 휘두르는 사람한테는 이렇게 휘두르라 그러면 이렇게밖에 안 휘두르러요. 근데 이렇게 휘두르는 사람한테는 이렇게 휘두르라 그래야지 그나마 여기 정도에서 휘둘러요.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바꿀 때 우리에게 온전한 삶을 요구하시는 이유는요, 우리가 조금만 바꾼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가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야, 이게 문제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그 문제를 조금 바꿔야지 이러면요, 그게 바뀔까요? 안 바뀌어요. 그런데 극단적으로 우리가 바꿀 때 바뀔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요, 우리 모두가요, 설교하는 저나 설교를 듣는 여러분이나 이 설교 한번 듣고 변화해서 회개하는 일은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 모두는요, 말씀이 이긴다라는 것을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깨닫게 되어져요. 왜냐하면 세상은 거짓되거든요.
세상은 온갖 거짓으로 넘치거든요. 이번에 보니까 제가 실명은 얘기하지 않겠지만 여러분 다 아는 사람이죠. 여당의 대표가 뭐라 그래요? 딱 터지자마자 뭐라 그랬죠? 이건 위헌이다. 이거는 잘못된 거다. 이것은 책임을 묻겠다. 이랬는데 지금 어떤 사람이 이제 그 논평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종합해서 보니까 지금 여당의 대선 대표 주자가 지금 누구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그 한 씨라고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 사람이 지금 딜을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이제 모든 것을 다 자기가 이제 그래서 어저께 보셨죠? 어저께 국회에서 어떻게 하는지 보셨죠? 김건희 거는 다 투표하고 나서 반대 다 찍고 나서 나간 다음에 그런 다음에 들어와가지고 나가가지고 이제 더 이상 안 들어오잖아요. 계속 부르잖아요. 어저께 9시 반인가 끝났죠? 네, 9시 반인가까지 계속 들어오라고 <laughs> 들어오라고. 네, 결국 그래도 3명은 찍었더라고요. <laughs> 3명. 네, 너무 안타까운 거죠. 이 사람들이 뭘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뭘 기대하는 거죠? 자기 이익. 여러분, 근데 우리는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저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이 바로 옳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다라는 것을 믿고 우리 모두가 그 일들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는 결국 이 말씀이 이긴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그런데 그 사실이 우리 인생의 맨 마지막에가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오늘 깨닫고 오늘 멈춰서고 오늘 주님 앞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